오늘은 아이오닉 6의 장점과 단점 한 10가지를 꼽아볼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 아이오닉6 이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생길 거고요. 아, 이건 나는 정말 못 참겠다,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긴장하시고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여러분, 아이오닉 6는 무빙 오피스 혹은 무빙 스튜디오가 맞습니다. CF 같은 데 보면 여기서 이렇게 노트북 펼쳐놓고 일을 하는데, 아, 저건 좀 컨셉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실제로 제가 지금 여기 3시간 정도 머물면서 뭐 중간중간 일도 하고 뭐 원고도 쓰고 보낼 거 보내고 이메일도 쓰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진짜 편하네요. 진짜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시동을 끌 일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원을 공급받을 수 있고, 뒷좌석에 V2L 콘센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220V 가정에서 쓰는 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꽂으면 되니까 제 랩탑에 전원이 나갈 염려를 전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상태에서 영원히 일할 수 있고, 그리고 공조장치도 계속 돌아가죠. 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창문 좀 열어놓고 일하면 딱 좋은 날씨이긴 한데, 혹시 춥거나 덥거나 뭐 이러면 사실은 공조장치가 계속해서 돌아가는 게 너무나 큰 위안이 되죠. 뭐 차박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신의 한 수는 뭐냐면요, 바로 여기가 평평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요 라인이 있죠? 요 라인이 있고 두 개가 올라와 있는데 아래쪽에 버튼들이 있습니다. 창문 열고 내릴 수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 이게 다 지금 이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걸리는 거 없이 랩탑을 거치할 수 있죠. 여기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게 되게 편합니다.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여기가 무빙 아일랜드인가 뭐 이렇기 때문에 이걸 뒤로 쫙 펼쳐가지고 뒷좌석에서 내릴 수 있는데, 아이오닉 6는 살짝 좀 개념이 다르죠. 아이오닉 5는 조금 더 패밀리 SUV에 가깝고, 아이오닉 6는 좀 더 개인적인 느낌? 앞좌석에 조금 더 집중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 뒤에서 무릎에 얹어놓고 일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앞좌석에 앉아서 뭐 살짝 그냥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셔도 좋고, 저처럼 그냥 이렇게 해서 책상 다리를 하고 앉아서 일을 하시는 것도 진짜 편리합니다. 아이오닉 6의 되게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우리가 일을 너무 오래 하면 좀 피곤하잖아요. 전 어제 새벽 3시 넘어서 자는 바람에 지금 좀 살짝 좀 노곤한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이오닉 6에서 제일 편하게 쉬는 방법은 뒷좌석 아닙니다. 앞좌석에서 운전석을 끝까지 뒤로 미세요. 노트북은 덮으세요. <laughs> 그리고 다시 한번 등받이를 완전히 젖히세요. 영원히 넘어가죠, 이것도. 자, 이렇게 하면 정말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있어요. 무선 충전 패드는 왜 이렇게 만드셨는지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아이오닉 6의 무선 충전 패드는 이 아랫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 휴대전화를 이렇게 놓아볼게요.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놓으면 여기 parametric 픽셀을 재현한 이 램프에 충전 중이라는 불이 들어오고, 제 전화기에도 충전 중이라는 표시가 들어오죠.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에도 충전 중이라는 표시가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게 운전을 시작하면 이게 잘 버티질 못해요. 이게 여기가 고무고 요 아래쪽은 다 플라스틱인데요. 여기만 좀 끈끈하고 여기가 미끌미끌하기 때문에 특히 아이폰 13, 14 렌즈 튀어나오신 거 쓰는 분들은 여기가 살짝, 그러니까 미끌미끌한 곳에 렌즈가 닿고, 그리고 이 넓은 고무 패드 부분에는 이 넓은 면적이 닿질 않아요. 그래서 약간 보세요. 여기가 이 위에가 헐렁헐렁합니다. 운전하다 보면 자리를 못 잡는 경우가 있어요. 자리 못 잡는 건 괜찮은데 충전이 되다 안 되다 하는 건 조금 아쉽죠. 전화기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그렇다고 엎어놓을 수도 없잖아요. 그죠? 엎어놓으면 충전이 안 되니까. 이것 좀 아쉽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분은 호, 불호가 좀 갈릴 수 있어요. 저는 일단 호입니다. 여러분들은 호인지 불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에 달아주세요. 바로 도어의 모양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약간 어떤 점이 좀 특별한지 잘 감이 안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부분을 보시면 안쪽으로 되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앉아서 느껴보면 실내 공간을 얼마나 확보해 주는지 조금 놀랍습니다. 그래서 운전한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옆으로 하면 팔을 거치할 부분이 충분히 확보가 되죠. 그리고 여기에 수납 공간이 생기고요. 그리고 아래쪽도 자연스럽게 이런 굴곡이 생기는 겁니다. 바깥쪽에서 보면 사실은 여기는 그냥 똑같은데요. 이쪽 부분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공간이 조금 확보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이오닉6의 문은 되게 심플하고요. 자연스러운 호를 그리고 있고 그게 외관의 곡선하고도 호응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무것도 없죠. 자연스럽게 이 스피커의 크기도, 이 스피커의 규모도 되게 커졌어요. 보스 스피커가 여기에 정말 거대한 존재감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악 들을 때 보스 스피커 뭔지 아시죠, 여러분? 느낌 아시죠? 그게 진짜 크게 울린다는 거 이 안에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버튼들이 없어서 사실은 조금 뭐 처음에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건 뭐 적응의 문제예요. 버튼 보통 우리가 조작하는 문 쪽에 달려있는 거 되게 익숙하지만 이 가운데 부분에 있는 것도 쓰다 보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아이오닉6 이거 대충 만든 차가 아닌구나 이렇게 짐작하게 만드는 부분이 한 개 더 있는데 이건 진짜 디테일이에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안쪽에 오돌도돌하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보통 knurling이라고 해서 벤틀리 같은 차에 약간 촉감을 주기 위해서, 질감을 주기 위해서 쓰는 그런 디테일인데 이 안쪽에 이 디테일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문을 열고 닫을 때 이렇게 하면 만져집니다. 여러분, 이런 디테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차를 타다 보면 아, 나도 좀 이렇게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내 일상도 좀 촘촘하게 이렇게 빈틈없이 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죠. 헬리콥터를 왜 이렇게 크게 지나가는 거야? <laughs> 진짜. 여러분, 디지털 사이드미러 이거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이게 옵션인데 제일 높은 트림에 들어가 있죠. 디지털 사이드미러 이거는 사실 필요는 없어요. 필요는 없는데 하시면 좋아요. 그건 확실해요. 밤에 진짜 밝고 낮에도 밝고 비와도 밝고 눈와도 밝습니다. 이런 게 정말 안전과 직결되는 효과를 줄 수 있죠. 게다가 이렇게 보기에도 디자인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여기 위에 보면 이 <laughs> 디자인팀에서 이 parametric 픽셀을 얼마나 촘촘하게 적용했는지 아실 수 있어요. 이거는 진짜 parametric 픽셀의 차입니다. 아이오닉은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갈 것 같은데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디지털 사이드미러를 안에서 보여주는 이 모니터의 디자인 처리도 정말 잘했어요. 왼쪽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이고요. 조수석 쪽은 이런 모양인데요. 약간 그 비행기에서 날개 쪽 창가 좌석에 앉았을 때 밖에서 내다보는 풍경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날개 끝에 살짝 올라와 있는 그 비행기 부분, 그 부분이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실제로 디자이너분도 그것을 연상하고 디자인을 하셨다고 하고요. 이 모티프가 그대로 뒷좌석으로 이어지면 이 디테일인 거죠. 비행기 한 두 대가 아이오닉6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오른쪽 아래 설정에서 왼쪽 위에 차량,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라이트 있죠? 라이트 들어가면 실내 무드 조명 있어요. 실내 무드 조명. 여기서 이 컬러로 들어가면요, 여러 가지 지금 Concentration, Healing Forest, Wonderful Day, Mind Care, Meditation, Creative Moment, 사용자 듀얼 컬러 이렇게 있죠. 싱글 컬러도 있습니다. Polar White, Moon White, Ice Blue, Ocean Blue, Jade Green, Orchid Green 이렇게 있죠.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조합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게 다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 취향대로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데 있죠? 사용자 설정 말고 여기 Creative Meditation Mind Care 이 부분, 전문가들과 상의해서 만든 컬러이기 때문에 실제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할 때는 Concentration으로 하시고, 그리고 쉬고 싶을 땐 힐링 포레스트로 하시고, 아 오늘 진짜 좋은 하루 보내고 싶어 원더풀 데이 하시고, 아 나 너무 속상한 일 있었어 그러면 뭐 Mind Care Meditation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저는 마인드 케어. <laughs> 오늘은 좀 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앵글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앵글입니다. 아이오닉6가 제일 예뻐 보이는 앵글이기도 하고요. 앞에서 시작한 선들이 뒤에서 다 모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천장 라인이 여기서 떨어지고, 숄더 라인이 여기서 떨어지고, 그리고 캐릭터 라인은 없죠. 이 둥근 선들이, 둥근 면이 그대로 이렇게 이어져서 여기서 큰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조선의 포르쉐라고 불렀던 바로 그 부분, 옛날 포르쉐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바로 이 부분, 이게 이 뒷부분의 인상을 아주 크게 좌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 역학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전기차에서는 공기 역학이 아무래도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공기 역학을 위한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디자인은 공기 역학을 위해서 100% 한 거고요. 공기 역학이 왜 중요하냐면 0.01cd가 내려가면 한 20kg 정도를 감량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기 역학을 최대한 줄이는 게 무게를 감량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고 주행 가능 거리를 늘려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공기 역학의 핵심은 뭐냐면요, 여러분, 공기 차를 타고 넘어온 공기가 최대한 먼 곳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떨어지게 하지 않고 이 날개를 달아줌으로써 이렇게 더 멀리 가게 한 거죠, 공기가. 그렇죠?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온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쭉 내려오다가 튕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큰 날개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한 거고요. 자, 그렇다면 작은 날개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바로 요거. 이것은 뭐 사실 디자이너 분한테 제가 여쭤봤는데 그렇게 큰 역할을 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디자인이죠. 이게 없으면 여기서 처지잖아요. 그럼 자동차 엉덩이가 되게 처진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가 살짝 작은 리어 스포일러가 살짝 올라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덕분에 이 선이 생긴 거죠. 감이 오시죠, 여러분?
이 선이 이렇게 이어지고 여기가 뾰족해지면서 그대로 리어 램프로 이어지는 라인이 여기서 생긴 거고, 이런 여러 가지 긴장감과 여러 가지 공기 역학적인 엔지니어링과 디자인적인 미학적인 역할들이 여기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 여기도 공기 역학에 되게 중요한 건데요. 공기가 위에서만 타고 내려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옆에서도 되게 막 소용돌이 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바로 여기서 차를 타고 뒤에서 막 꼬이게 와류가 형성되게끔 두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띄워주면서 더 멀리 가서 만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선입니다. 여기 보시면 리어 램프에도 살짝 이런 선이 있죠. 저는 이 부분을 보는 게 참 좋더라고요. 아이오닉은 이게 제일 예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릴까요? 또 하나 중요한 거 뭐냐면, 전기차는 여러분 배터리가 되게 크잖아요. 배터리가 크고 제일 무겁기 때문에 밑에가 도톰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아이오닉 5도 그렇고 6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가 좀 밑에가 도톰하고 위에가 하면 이게 비율이 좀 엉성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시각적으로 보정을 하기 위해서 바로 이런 투톤 컬러를 쓰는 겁니다. 멀리서 한번 볼까요? 여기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앞에까지 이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얇아 보이죠. 그러니까 보디 컬러가 샤프해 보이고 밑에 약간 무채색으로 받쳐주니까요. 이 투톤 컬러는 이 컬러에 따라서 조금 다른 색깔을 쓰기도 하는데요. 제가 지금 고른 이 블루 펄 컬러에는 그레이 투톤이 쓰이고 있죠. 이거 되게 효과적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앵글, 바로 이 앵글. 아이오닉 6의 디자인에서 제가 제일 보기 좋아하는, 익스테리어에서 제일 보기 좋은 각도를 말씀드렸으니까 두 번째로 보기 좋은 각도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 옆모습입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나 유려한 옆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큰 리어 스포일러와 작은 리어 스포일러의 드라마가 옆에서 잘 보이고요. 그리고 공기 역학을 얼마나 신경 써서 만든 덩어리인지가 옆모습을 보면 그대로 느껴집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떨어져서 여기까지 오는 선이 마치 활처럼 팽팽하게 긴장감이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곡선도, 그쵸? 그 위에 있는 곡선도 A pillar, B pillar, C 필러를 타고 그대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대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 하나가 이렇게 가고, 그리고 A 필러에서 이렇게 타고 넘는 거예요. 이 뒷모습이랑 옆모습은 국제적인 수준에서도 되게 앞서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 아쉬움이 없을 수는 없겠죠. 익스테리어에서 아쉬운 부분이 저는 딱 한 군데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입니다. 이 헤드램프인데, 이 헤드램프가 좀 제 미감에는 조금 넓적한 느낌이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뒷모습이랑 옆모습이 유려한 데에 비해서 이것은 조금 날렵한 느낌이 좀 떨어진다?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디자이너분한테 여쭤봤는데요. 전기차를 디자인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확실히 공기역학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기역학을 최적화할 수 있는 덩어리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디테일을 얹으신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우리가 이걸 조선의 포르쉐이기 때문에 포르쉐의 헤드램프를 달아보자 라고 한다면 이렇게 동그랗게 달아야겠죠? 이렇게 있을 텐데, 그렇다면 이 형태가 앞으로 이게 좀 더 서야 돼요. 보닛 라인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더 앞으로 이렇게 와서 동그라미가 있어야 포르쉐 같은 이렇게 똑바로 선 동그라미 헤드램프가 달릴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공기역학을 최적화해야 되고 앞에는 엔진이 없기 때문에 전기차는 이거 밑으로 쫙 내릴 수 있잖아요. 쫙 내릴 수 있으니까 그 위에 헤드램프를 이렇게 얹은 거지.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불이 들어오는 부분이 이 부분이 얇게 하려면 뭐 얼마든지 얇게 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위아래 parametric 픽셀로 디테일을 주고 면을 최대한 따라가면서 차의 형태를 잡은 다음에 헤드램프를 얹은 겁니다. 뭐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이렇게 생긴 헤드램프도 뭐 그렇게 미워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이 뒷모습이랑 이 옆모습이 유려한 것에 비해서 헤드램프가 자꾸 눈에 밟히긴 합니다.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오너분들 어떤지 되게 궁금하네요. 그리고 여러분, 아이오닉6를 탈 때 제일 좀 일상적으로 아, 이거 잘 만든 차구나 라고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디테일이 뭐냐면 바로 서스펜션입니다. 출발해 볼게요. 이거는 직접 시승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시승을 뭐 해보시지 않으셨다면 저 같은 사람들이 어떤 느낌인지 이야기하는 걸 간접 체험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텐데요. 이거는 뭐랄까, 아이오닉6, 아이오닉을 만들면서 조금 정말 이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그리드에 완전 본격적으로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독일 차들을 이야기를 할 때 현대차를 빼놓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고요. 그 큰 부분은 바로 이 성숙한 무게와 서스펜션의 제어입니다. 이 너무나 좀 괜찮은 수준이어서 전 좀 놀랐는데요. 제가 관계자분들한테 좀 여쭤보니까 보세요. 한 번에 잡죠. 한 번에. 제가 좀 여쭤보니까요, 아이오닉 5하고도 느낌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아이오닉 5만 해도 이렇게 성숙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달라진 건 없다고 합니다. 뭐 플랫폼 eGMP 그대로고 서스펜션도 그대로인데 이게 아무래도 세단이기 때문에 약간 무게중심의 변화, 그리고 뭐 중량의 변화, 이런 게 이 서스펜션 세팅에 크게 좀 세팅 값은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이런 설명을 제가 듣긴 했어요. 실제로 아마 그게 좀 영향을 많이 미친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오닉 6의 서스펜션 느낌, 지금까지의 전기차 서스펜션에서 아쉬웠던 부분들을 상당 부분 해소해주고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들이 있죠. 뭐 EQS 같은 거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 에어 <laughs> 서스펜션도 아닌데 이렇게 성숙하게 이 처리를 해냅니다. 이 중량과 이 충격과 쇼크 이런 것들을 다, 야, 이거 좀 놀라운 수준이다. 아마 다들 동의하실 거예요. 이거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늘 느끼시는 것 같고요. 이거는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이 아이오닉 6에 대해서 대략의 느낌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 지금 더파크 개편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달라지는 모습 계속 응원해주시고 살펴주시고 계속 박수 보내주시고 힘내라고 응원해주시고 <laughs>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